나나나나 민서가 나타났다. 인사해요. Let's go. 빰바람 바라밤 바라밤 빰바람 바라밤 바라밤 빰바라밤 빰바라밤 빠바라밤밤밤. 나나나나나 민서가 나타났다. 하, 눈치 빨라. 아빠 그러면은 아, 아, <laughs> 죽겠지? 죽으려고 해, 불쌍해 하면. 응? 응, 이뻐. 빰바라 빰바라 빰바라. 원래 봐봐. 이렇게 꼬시는 거야. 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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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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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빰바라 빰.
아빠 꼬임이 안 당하지, 민서야.
당하지. 민서는 단순한데 빰 빠라밤 빰 뜬 나타났다. 인사해요. Let's go. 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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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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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바라밤 빰바라밤 빰빠람빰빰빰. <laughs> 죽으려고 해. 오빠가 죽으려고 해. 막 실수하고 이 이러면서
아, 아빠 힘들게, 민서.
빰바라밤. 항상 아빠 옆에, 너 옆에 있어. 응, 아빠 항상 너 옆에 있어야 돼. 빰바라밤 바라밤 바라밤. <laughs> 불안해 표정이. 빰바라밤 빰바라밤. 이거 안 해준다. 민서, 민서. 빰바라밤 바라밤 바라밤 빰바라밤 바라밤 바라밤 빰바라밤 빰바라밤 빰.
짜증나.
이것도 좋아해. 뜬.